우리는 이 제방공사가 단순히 운파천 제방공사라고만 생각지 않습니다. 경의하는 최고 사령관 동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투 명령입니다. 물론 작업 조건이 어렵고 과제는 방대합니다.
와, 내가 살다 살다 구찌 넥타이를 봐.
보다시피 작업장이 협소하여 이인전 기계들도 이 제방공사가 단순히 운파천 제방공사라고만 생각지 않 운파천 제방공사라고만 생각지 않습니다.
뭐, 뭐니 이거? 아, 이거 왜 꺼도 꺼도 계속 나와.
경의하는 최고 사령관 동지께서 사령관 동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투 명령입니다.
야, 나 국정원에서 조사받아 이러다가.
전투 명령입니다. 물론 물론 작업 조건이 어렵고 과제는 방대합니다.
타군산 있어? 와, 미친, 이거 이십육만 원짜리야.
보다시피 작업장이 협소하여 이인전 기계들도 다 수갈 형편이 되지 못합니다.
와, 미쳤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하지만 제방공사를 과제는 방대합니다.
야! 아, 씨발, 여기 북한이야? 아, 너 말고만.
아군이.